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옳은 문장의 개수를 고르래. Hope은 to부정사잖아. 그리고 주어에 맞춰서 동사 맞고 그러면 얘만 to get으로 구해주면 되겠다. 얘는 틀린 거야. 나는 희망해요, 바래요. To get a good score. score가 점수니까 좋은 점수를 맞기를. 자, she hates playing games all day. Hate는 to부정사도 동명사도 다 가능한 놈이니까. 그지? 동명사 온 거 맞아. 그 다음에 she에 맞춰서 hates라고 쓴 것도 맞아. 그녀는 하루 종일 게임하는 것을 싫어해. 제발. 그 다음 keep은요. KFC에서 K에 있는 거잖아. Keep은 동명사가 오는 거니까 talking으로 바꿔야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keep ing 하면 계속해서 뭐뭐 하다 이거야. 그는 계속해서 talk on the phone, 전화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얘도 틀리고. Do you mind? 너 꺼려하니? 띠껍니? 그지? mind는 동명사가 목적어로 오는 거니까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이 뜻이지? 얘도 맞고. She enjoys watching dramas on TV. 그지? She에 맞춰서 enjoys라고 잘 왔고 enjoy의 목적어는 동명사야. 그는 TV로 드라마 보는 걸 좋아해요. 얘도 맞고. 그 다음에 give up 포기하다 동명사. 그는 우리는 포기했어요. 동명사 와서 writing all the sentence. sentence는 문장이야. 그지? 모든 문장을 쓰는 것을 포기했어요. 그래서 얘도 맞고. She decided. Decide는 to부정사가 목적어니까 그지? 틀렸지? 그녀는 결정했어요. To buy a new refrigerator. Refrigerator가 뭐야? 냉장고. 그죠? 냉장고 사는 것을 결정했어요. 그 다음에 start는 to부정사, 동명사 다 가능하지? 그러면 얘 맞는 거네. 그 배우들은 시작을 했어요. To sing on the stage. Stage 무대, 무대에서 노래하는 것을. 그러면 얘도 맞고. 그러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지? 5번이다 이거지.